한폴락에 울지 말자. 스코어존.
요즘 잘 벌고 잘 쓰기로 유명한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시아에서 가장 비싼 선수라고도 알려진 손흥민 선수입니다. 오늘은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잘 벌고 또 얼마나 잘 쓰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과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계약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 사 년간 한 주당 이억의 수입이 보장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토트넘으로 이적하기 전 몸 담고 있던 구단인 바이에른 레버쿠젠에서는 연봉 삼백만 유로를 받았고 그가 프로 생활을 시작했을 때인 이천십 년부터 꾸준히 연봉은 상승했습니다. 함부르크에서 삼 년간 약 백십삼만 유로, 그리고 이 년간 삼백만 유로, 그리고 현재 팔백만 유로의 연봉은 그의 재산 축적에 많은 부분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일단 손흥민이 다섯 대의 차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섯 대 모두 엄청난 가격의 슈퍼카인데요. 가장 고가의 차인 페라리의 라페라리는 십칠억으로 전 세계에서 오백 대만 판매된 한정품입니다. 게다가 페라리 다섯 대 이상을 구매한 이력이 있어야만 구매할 수 있다고 해요. 손흥민은 빨간색이 아닌 검은색의 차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은 토트넘과 라이벌인 아스널의 상징색 빨간색을 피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가격의 페라리 외에도 아우디의 슈퍼카 알에잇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차는 출고가 이억 오천만 원이지만 옵션을 더하여 삼억에 구매했다고 하며 벤틀리 컨티넨털 지티, 레인지로버의 스포츠 에스브이알, 선물 받을 마세라티의 르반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유한 차의 가격만 총 이십육억 오천만 원. 와우! 그는 지난 여름 티비 방송을 통해 런던에 있는 집을 공개하기도 했죠. 건물 내에 수영장, 영화관, 헬스장, 사우나 등이 갖춰져 있는 곳이었는데요. 런던의 고급 빌라촌인 햄프스테드에 위치해 있으며 해당 지역 부동산의 매매가는 최저가로 약 백삼억 원으로 해당 건물에 있는 펜트하우스는 이백억 원이 넘는 매매가를 자랑한다고 해요. 그렇다면 한국 집은? 손흥민은 성수동에 위치한 트리마제를 매입했는데요. 트리마제는 전 세대가 한강 조망을 갖춘 아파트로 호텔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우나, 헬스장, 골프장은 물론 북카페까지 갖춘 프리미엄 아파트로 손흥민은 전용 면적 사십이 평의 호실을 이십사억 사천사백육십만 원에 매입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의 수입과 지출은 그치지 않습니다. 연봉과 보유한 자산 외에 수입처가 따로 있으니 바로 광고와 홍보대사 활동으로부터 얻는 수익인데요. 이천십구 년 오월에는 남자 모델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백종원, 박보검을 앞지르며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천십사 년 게토레이 광고를 시작으로 약 십칠 편의 광고를 찍었으며 강원도 홍보대사와 벤츠코리아 홍보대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약 백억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 밖에도 저서, 승리수당, 출전수당, 대회 포상금 등을 합하면 손흥민은 이천십팔 년 아시아게임에서 딴 금메달로 병역 면제를 받았죠. 하지만 금메달 확정 전이었던 팔월, 일억 원이라는 거금을 육군 위국 헌신 전우 사랑 기금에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일부에서는 병역 면제된 기념으로 한턱 쏜 것처럼 말을 하지만 사실 기부는 그 이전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네요. 또한 강원도 산불 이재민을 돕기 위해 일억 오천만 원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 가족이 자비 백칠십억 원을 투입해서 설립하고 있는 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춘천시 동면 감정리 일대 칠만여 제곱미터에 조성하고 있는 손흥민 체육공원인데요. 이천십육 년 착공한 손흥민 체육공원은 최초 이천십칠 년 십이월 완공 목표에서 세 차례 변경을 통해 오 년간 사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준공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도로, 광장, 운동시설, 편익시설 등은 공정이 모두 완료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 손흥민 축구박물관과 관리사무소 등 일부 시설물 공정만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나머지 시설물 공사가 모두 마무리되는 내년 오월께 손흥민 체육공원을 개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체육공원은 축구장 이 면, 풋살장 이 면, 족구장, 체력단련시설, 기념관, 주차장, 휴게실, 관리사무소 등이 설치되며 공원 오픈 이후 전국에서 찾아오는 축구 꿈나무 육성 사업이 추진되고 일부 시설은 시민에게 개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관광명소로 지역 인구 유입과 동면 지역 경기 활성화 효과도 나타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만큼 과연 자랑스러운 춘천의 아들이라 할 만하죠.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저보고 미친 거 아니냐고 해요. 건물 사고 차 사고 편하게 살면 되는데 굳이 큰 돈을 들여가며 힘든 일을 하냐고. 하지만 저는 돈보다 어렵게 축구하는 아이들을 위해 할 수 있는 걸 다 한다면 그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축구를 향한 열정과 순수한 마음은 훌륭한 아버지를 많이 닮아있는 것 같습니다. 돈을 잘 버는 만큼 좋은 곳에 잘 쓰고 있는 정말 멋진 소비요정 손흥민 선수의 씀씀이를 칭찬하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스코어존에서 십이월부터 하는 이벤트 바로 동료를 모아라인데요. 항해를 테마로 하는 스코어존에서는 보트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이 보트에 많은 인원을 태우면 최대 천만 원까지 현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나요? 지금 바로 스코어존에 접속하셔서 천만 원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매월 반칙 없는 랭킹 이벤트와 한폴락 인증 이벤트까지 이어지고 있으니 접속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참고로 프리미 보트도 있다는 거 빨리 승선하세요.